성주, 봉화, 태백 찍고 다시 공주, 순창, 제주까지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며 찾아낸 신선한 농산물을 소비자들의 식탁으로 공급하고 있는 농산물 직거래 사이트 신선한의 대표 이경훈 씨. 놀랍게도 그는 대학을 휴학 중인 스물여덟 살의 풋풋한 도시 청년.
제가 인터넷으로 소비자와 직거래를 시킨다면 어, 소비자도 이제 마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고, 농민도 자기들이 기존에 내는 이제 경매 단가보다 더 나은 땀의 가치를 받을 수 있겠구나, 서로 서로 좋은 일이 되겠구나 싶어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하루 천 킬로미터를 마다 않고 농촌과 도시를 오갔고 이천구 년 달랑 컴퓨터 두 대로 시작했던 그의 사업은 이제 이천십이 년 연매출 십이억, 이천십삼 년 서울 오프라인 매장 개점으로 이어지며 연매출 오십억 달성을 목표로 급성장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뭐 경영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어, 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되었습니다. 예, 어, 경북 청년 창업지원센터에 가면서 이제 전문 매니저 분들이 이제 같이 고민해 주셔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요. 창업을 다짐했으면은, 아이템을 선정했으면 그 즉시 실행해야 됩니다. 뭐 분명 생길 겁니다. 시행착오가. 그것들을 다시 또 수정해서 다시 또 발전해서 나아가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자기가 자리 잡은 자기 자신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랬기 때문에.
세상을 바꿀 준비가 돼 있는 젊은 인재들의 꿈이 현실로 실현되기까지 그 녹록치 않은 과정을 함께하며 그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고자 마련된 경북청년창업지원센터. 뜨거운 열정과 간절함이 전부인 청년 창업자들에게 이곳은 꿈과 현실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같은 곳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절박함이 간절했습니다. 이 창업을 해서 뭐 굳이 성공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안 되겠지만 성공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절박함 때문에 뭐 만일 만사일 다 제쳐두고 창업에만 신경을 썼습니다.
신개념 차량용 탄소 저감 장치를 자체 개발하면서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 벤처 창업대전 우수상을 시작으로 엔젤 투자자금 칠억 원 지원 협약 체결, 중소기업진흥공단의 투융자 복합자금 지원까지 받으며 이제 지역 유망기업 씨이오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이상전자 대표 이상필 씨. 그리고 이런 그의 가능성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손을 잡아준 곳이 바로 경북청년창업지원센터.
지원센터에 입주하면서부터 그 어떤 정보라든지 아니면 각종 경진대회라든지 제 기술력을 가지고 어떤 기술 연구 자금을 따올 수 있는 것이라든지 이천십일 년도에 열린 대한민국 벤처 창업 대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료나 그런 기회도 얻게 됐었었고요. 실제로 회사를 많이 홍보하고 또 제가 개, 제품을 개발한 기술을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경북 청년 창업지원센터인 경우는 그런 자본이나 자본금을 지속적으로 뭐 일회성으로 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개월, 많게는 일 년 동안 그런 자금을 지원해 주기 때문에 뭐 어떤 기술 개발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 관련해서 사업을 준비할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 사무실 집기가 갖춰진 창업 공간과 매월 창업 활동비 지급은 물론 컨설팅 지원, 세무 특허 법무 등의 전문가 상담 지원과 창업 교육, 정책 정보 제공까지 도전하는 청년 씨이오들을 위해 이 같은 서비스는 기본.
센터의 좋은 점은 지원도 큰 지원이지만 무엇보다도 저희를 큰 가족처럼 알뜰살뜰하게 지켜주는 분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동기들이 기술력과 정보력을 주고받음으로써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고요. 아마 창업센터는 저에게 있어서 친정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비 창업 단계부터 창업 성장기까지 든든한 동업자로, 믿음직한 인생 선배로, 때로는 힘이 되는 친구로 예비 청년 씨이오들과 함께하는 경북 청년 창업지원센터에서는 이경훈, 이경필 씨를 비롯한 일, 이 기 청년 씨이오들의 고군분투 창업 성공 스토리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으니 이천십일 년 개소 이후 이곳 센터를 수료한 팔십여 개 팀이 보여준 안정적인 출발과 성공적인 정착 과정은 놀랍기만 한데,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경북 청년 창업지원센터에서는 선배들이 내놓은 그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가며 또 다른 자신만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예비 창업 씨이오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저희 경북청년창업지원센터는 이곳 도센터를 중심으로 지역대학 창업보육센터 이십육 개소를 창업전진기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성과는 기대 이상으로 좋았다고 보여집니다. 앞으로는 경상북도 일자리 창출단의 전폭적인 지원 정책과 더불어 창업 지원 정책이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역의 경북 청년 예비 씨이오 여러분, 많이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는 이미 여러 차례 일자리 창출 부문 전국 최우수 기관으로 평가받은 바에서 알 수 있듯 창조적이고 실속 있는 열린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도민 모두의 행복을 견인함은 물론 특히 청년 창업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지원 정책으로 지역 청년 씨이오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되었으며, 그 밖에도 청년 무역사관학교, 스펙을 초월한 실력 중심 미래형 청년 창의인재 양성, 해외 청년 취업 활성화 등의 사업을 통해 청년 희망 일자리 창출의 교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할 청년 씨이오들이 내딛는 첫 발걸음에 경북 청년 창업지원센터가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 청년이 희망입니다. 일자리가 미래입니다. 그 출발은 경상북도입니다.
청년 씨이오에 도전해보세요.
꿈에 도전하세요.
꿈은
이루어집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청년을 응원합니다!